응? 이거는 가짜 티엠아이인데요? 이런, 이랬던 기억이 없는데요? 가짠데요? 거짓. 뭔 역시, 뭔 소리, 아니, 엥? 그냥 벌칙으로, 벌칙 영상 아니면은 그럴 일이 없을 텐데. 요?
Tomorrow.
하디아의 티엠아이 영상? 와, 이 닉네임들 개오랜만에 봐. 와우. 하, 안 보고 싶은데요? 아, 닉네임, 아, 다 기억나죠? 나 여, 예전에 어떤 것까지 한 줄 알아요? 예전에 그 뒤에, 뒷배경으로 깔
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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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
재생 버튼 눌러야겠지.
거, 음, <laughs> 왜? 뒷, 뒤, 뒷배경으로 깔 거 시청자들한테 부탁했다가 그분 부탁해서 저장한 거 그분 닉네임으로 저장했어. <laughs> 그, 그, 그 중에 한 명이 이 사람인데, 포로마 쿠키 이 사람인데.
아, 아!
아! 음. 아.
아,
아. 음. 완전 짝.
그건 인정. 그건 인정. 천재는 인정.
<laughs> 아, 근데 약간 조금 유치해 보인다. <laughs> 아, 약간 좀, 아, 약간, 아, 좀 많이, 뭔가 약간 좀 유치해 같네. 아, 약간 좀 진짜 저때 언제지? 저때 언제지? 고삼 때인가? 고삼인가? 고삼, 고삼인가? 고인가? 고삼인, 고삼인.
아, 싫어요. 왕자라 해주세요.
<laughs> 음냠냠냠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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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이 영상들이 왜 있는 거야? 아니, 왜 있는 거지? 나도 없는데 왜 있는 거지?
음. 너 조심하래요.
아, 아! 하지 마! <laughs> 하지 마! 아, 그건 인정. 그건 인정. 천재는 인정. 아, 싫어요. 방자라 해주세요.